네, 안녕하세요. 강희튜브입니다. 네, 어려운 의학 용어를 쉽게 설명하는 강희튜브입니다. 네, 오늘은 우리가 가끔 심장이 철렁 아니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이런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. 또 다른 표현으로는 우리가 위에서 아래로 쑥 떨어진다, 이런 느낌을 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증상의 원인은 무엇일까요? 오늘은 이에 대한 내용입니다. 방금 제가 표현한 우리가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다 또는 우리가 갑자기 위에서 밑으로 쑥 떨어진다 이런 느낌을 갖는 표현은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여러 가지 원인 중에서 오늘은 가장 그 가능성이 많은 심장 부정맥, 그 중에서도 심실조기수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실조기수축은 심장 부정맥 중에서 가장 흔한 부정맥입니다. 우리 심장은 전기로 뛰게 되는데 심장이 뛰는 그 순서는 우리 몸 심장에는 작은 방인 심방이 있고 큰 방인 심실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 전기가 작은 방인 심방에서 큰 방인 심실로 이렇게 전달이 됩니다. 그러면은 심방에서 심실, 심방에서 심실 이런 식으로 순서로 심장이 뛰는 게 정상 심장입니다. 그런데 어떤 원인에 의해서 심방 다음에 심실이 뛰고 그 다음에 또 심방이 뛰어야 될 순서에 심방 다음에 심실, 그 다음 또 심실이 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것을 말 그대로 심실이 조기 일찍 뛴다. 그래서 심실 조기 수축이라고 표현합니다. 그러면은 왜 우리가 갑자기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이런 느낌을 가질까요? 우리가 심실이 먼저 뛰었을 때는 그때는 별 큰 느낌은 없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심장에서 혈액이 충분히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앞에 심장에서 안 뛴 혈액이 남아있게 됩니다. 거기에 다시 또 추가적으로 정상 심장 혈액이 추가되면은 우리가 심장이 일찍 뛴 다음에 그 다음에 뛰는 심장은 평소보다 더 많은 혈액을 뿜어내게 됩니다. 그런 경우에 우리가 심장이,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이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심실조기수축은 문제가 되는 걸까요? 그리고 또 얼마나 많이 발생할까요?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심실조기수축이라는 부정맥은 우리가 대부분은 증상이 또 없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다 이렇게 증상을 느끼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증상을 못 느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런데 연구를 해보니까 이 심실조기수축이라는 부정맥은 건강한 성인의 50%에서나 발생하는 굉장히 흔한 부정맥입니다. 그런데 대부분은 우리가 느끼지도 못하고 그리고 별 문제도 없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지나가게 됩니다.
하지만 이 심실조기수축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첫째는 그 연속으로 이 심실조기수축이 생기는 경우입니다. 즉 간헐적으로 한 번씩 한 번씩 생기는 경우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하지만 이 심실조기수축이 연속으로 계속 생기게 되면은 우리가 그 상황을 심실빈맥이라고 합니다. 그 심실빈맥인 상황은 우리 심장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우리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우리가 심전도로서 진단을 하는데 이 심전도가 그 조기 수축이 딱 있을 때 심전도를 찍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4시간 홀터 모니터라 그래가지고 24시간 하루 종일 심전도를 체크하는 검사를 해야지만 이 심실조기수축을 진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우리 심장은 하루에 한 10만 번 뛴다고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15% 이상, 즉 하루에 15,000회 이상 심실조기수축이 되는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런 경우에는 치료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대부분 그 심실조기수축에 대한 치료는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베타차단제라 그렇게 해서 심장박동을 느리게 하는 약을 쓰게 됩니다. 네, 그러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심장이 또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이런 표현, 또 우리가 위에서 밑으로 쑥 떨어진다 이런 표현을 가지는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것이 심장 부정맥이고 그 중에서도 또 가장 흔한 것이 심실조기수축이란 부정맥입니다. 심실조기수축은 대부분 증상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은 사람들이 못 느끼지만은 전체 우리 성인의 50%에나 발생하는 굉장히 흔한 부정맥입니다. 또 대부분은 큰 문제가 없지만은 횟수가 잦다든지 아니면 또 연속으로 발생한다든지, 즉 횟수가 잦은 것이 우리 전체 심장이 뛰는 그 24시간 동안 10만 번 뛰는 것 중에 15% 이상인 15,000회 이상 생긴다든지 또는 연속으로 생기는 경우를 심실빈맥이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고려해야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강희튜브였습니다.